세상 목사가 알려주지 않는 성경. 기도. 마태복음 육 장 칠 절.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기도는 중언부언이 아니라 하신다. 그러니 심령을 보시는 하나님께 기도는 세상으로 향하던 생각과 마음이 바뀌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기도라 하신다. 예수님께서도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신다 하심을 보이시며 육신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영혼이 부활하심을 보이셨는데, 그러나 당신의 기도는 어떠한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 생각과 마음이 세상으로 향하여 있어서 삶의 방향도 가족이 우선이고 물질이 우선이며 육신의 목숨이 최우선인 삶이지 않는가? 그러니 심령을 감찰하시는 영이신 하나님 앞에 잠시면 사라질 세상에 속한 물질과 건강과 가족과 같은 세상으로 향하던 발걸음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발걸음으로 오늘만 사는 삶인가?